안녕하세요. 배우 겸 명상 코치 단테라입니다. 저는 지금 경남 진주에 와 있는데요. 고향은 아니지만 부모님께서 이쪽으로 이사하셔서 저도 이쪽으로 이제 오고 있거든요. 제 뒤에 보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여기 바로 남강변이에요. 좀 본격적으로 보여드릴까요? 원래도 아름다워서 제가 진주에 올 때마다 꼭 자전거를 타거나 걷거나 하면서 여기 풍경을 반드시 한 번 이상 즐기고 가는데요. 이번에 내려왔을 때는 이렇게 단풍이 들어가지고 그야말로 경치가 절경입니다. 절경. 이 물에 비친 이 절벽의 그림자 하며 여기 보면은 철새들도 심심치 않게 놀고 있어가지고요. 저는 오늘 제가 청둥오리인지 뭔지 우는 소리를 처음 들었어요. 뭐 한강이나 양지천에 가도 이렇게 철새들이 있긴 하지만 소리를 내는 건 전 들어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 소리까지 내면서 <laughs> 철새들이 노는 것을 구경하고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본가에 와서 느끼는 게 있어가지고 잠깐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가려고 켰어요, 휴대폰을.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예술가로서 배우로서 <laughs> 도저히 서울에서 생활이 가능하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저는 서울을 떠날 결심을 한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워낙에 배우라는 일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작업은 특히나 영화 작업인데 뭐 드라마나 영화나 우리나라에서는 서울에서가 아니면 거의 작업을 하기가 불가능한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서울을 떠나는 것에 대한 굉장한 좀 아쉬움, 집착, 미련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집착과 미련과 이 일이 아니면 난 절대 싫어, 그런 마음으로 수많은 놓쳤던 좋은 기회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집착을 많이 내려놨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을 떠나는 것에 대해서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됐는데, 물론 그 전에 좋은 배역에 캐스팅 된다거나 뭐 일자리가 생긴다거나 제가 하고 싶어 하는 생기면 당연히 저는 서울에 계속 있을 겁니다. 어쨌든 지금의 상황으로서는 이제 서울에서의 비싼 월세와 생활비를 제가 감당할 만큼 출연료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을 떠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진주에 내려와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어디에서 사느냐가 나의 행복을 결정하는 게 아니겠구나. 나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은 언제나 나의 마음 상태겠구나. 내가 천국처럼 아름다운 풍경에서 뭐 월수입 1,000만 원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그런 환경에 있더라도 내 마음이 지옥이고 불평불만 투성이면 행복할 수 없는 거잖아요. 반대로 뭐 정말 친구 한 명 없는 <laughs> 이런 지역 소도시에 서울 살다가 내려와도 제가 이렇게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또 자연을 즐기고 제 나름대로의 또 꿈을 향한 노력을 계속 할 수 있다면 그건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또 조건이 되지 않을까 싶으니까 머리로만 생각하고 있던 행복을 몸으로 제가 오늘 딱 느끼면서, 그래, 어디에 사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다. 어차피 될 일은 다 될 거고, 내가 배우로 성공할 거라면 뭐 진주 아니라 제주도에 <laughs> 처박혀 있어도 어디 뭐 울릉도 독도에 가더라도 성공할 것이고, 내가 뭐 정 안 될 운명이면 내가 아무리 날고 기는 재주로 서울에서 버텨봐야 안 되겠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가벼워지고 겸허해지는 것 같아요. 아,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냥 서울에서도 물론 뭐 아름다운 자연을 즐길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그 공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 실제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영성 작가인 게리 레너드라는 분이 전 세계를 다니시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워크샵을 진행하고 또 책도 많이 쓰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 책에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대도시에 가면 꿈도 막 빨리빨리 바뀌고 좀 꿈자리가 약간 좀 뭐랄까 불편하고 이런데 사람 많이 안 사는 조용한 시골 같은데 그런데 가면 꿈자리도 편안하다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만물에 다 기운과 에너지가 있으니까 확실히 그 영향을 우리는 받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오랜만에 또 이렇게 진주 내려와서 아버지 생신이셔가지고 제가 내려왔어요. 참고로. 이렇게 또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있어 보니까 굉장히 행복해지네요. 어디에 살든 저는 행복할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명상 한 25년 차 되니까, 예, 남극에 가도 북극에 가도, 네, 적도에 가도 행복할 자신이 지금은 생겼습니다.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누구와 함께 무슨 일을 하면서 어디에 계시건 함께하는 사람, 뭐 공간, 뭐 시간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 순간 나는 그냥 행복할 거야 라고 마음 먹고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그냥 내버리면, 이 순간에 그냥 온전히 나를 그냥 탁 풀어놓으면 반드시 행복해지니까요. 여러분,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